일단 여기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민교회 김은영 권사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 한 부분을 이야기하고자 나왔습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부는 이곳에 오기 전에는 성남 단대동 성당 앞에 살다가 가정사정으로 인하여 친정아버지를 모셔야 하는 상황이 와서 그동안 다니던 직장을 퇴직하고 이곳에 2015년 1월 18일 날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또 처음 이사 와서는 눈꼴 성당을 잠시 다녔고요. 하지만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신앙의 뿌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못 만났지요. 저는 아버지를 모시면서 동네의 허벌이란 공간에서 교인들과 교제하면서 몇 개월 후 신민교회 다니는 오권사님과, 그때는 집사님이었습니다. 오권사님과 사모님 또 태양 집사님 여기 알게 되어서 같이 함께 맨날 토요일마다 놀고 교회를 안 했지만 마음은 편치는 않았습니다. 여러 사람이 기도하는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또 사랑의 또 빚을 지게 되고, 그래서 아, 이제는 아버지도 세례 받고 내가 갈 때가 됐구나 이런 것을 느끼면서 신랑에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같이 우리 이왕 다니는 거 다른 데 이사 가서는 성당을 다니더라도 여기서는 신민교회를 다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교회 나온 지 2주 수요일 새벽 기도부터 결심하고 나왔어요. 부부가 새벽 기도부터 결심하고 나오고 나온 지 2주 수요 예배 때 저는 생전 처음 겪는 체험을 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영이 저에게 임하는 체험을 하면서 그때부터 성경 말씀이 믿어지고 은혜가 주어지고 또 환상도 열리고 또 전도도 하고 싶고 그래서 이상한 또 저에게 다른 또 삶이 주어졌던 것 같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동안 못했던 성경 공부를 하나님께서 기초부터 성경대학, 성경대학원까지 사람을 붙여주시고 또 차를 붙여주시고 그래서 제가 성경대학원까지 마치게 하셨습니다. 기초부터. 또 저희 아버지께서는 예전에 공직에 계셨고 교회는 일평생 한 번도 가신 적이 없는 분이고 고모네 집은 불교 가족이었습니다. 모두가. 하지만 저는 교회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선교사님들 하는 그 일도 다 좋게 보였고 그래서 저 안에 뭐가 있을까 하면서 항상 내가 나이가 먹으면은 한 60대쯤 가서 봉사도 하고 50대 후반이나 가서 그때는 제대로 한번 하나님을 믿어봐야지 이런 평상시에 그런 마음을 갖고는 살았습니다. 그래서 또 친정아버지를 6년 넘게 생각하고 또 교회를 다니면서 친정아버지를 6년 넘게 모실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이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6년 넘게 아버지를 모시면서 응급실 한번 안 가게 하나님께서 해주셨고, 소대변 시중 안 들게 하셨고, 화장실 다녀오시다가 여러 번 넘어지셨지만은 골절된 적도 없었습니다. 또 마지막까지 요양병원 안 가게 하셨고, 형제들과 교회 식구들을 통해 날마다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사위가 아들처럼 목욕도 시켜드렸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최 집사님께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그리고 저는 새벽기도 때 간절히 기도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랬지만 초신자 때 기도한 내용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거운 짐진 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김은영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저는 가진 거 없고 또 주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아버지에게 모시는 동안 응급상황 안 생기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버지를 모시는 동안 저혈당이 떨어져 손발, 입이 중풍 환자처럼 되실 때도 하나님께서는 침착하게 저에게 행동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셨습니다. 1번 오렌지 주스 그 큰 빨대, 컵이 아니라 큰 빨대를 꽂아서 드렸고, 흰밥을 물에 말아 입에 넣어드렸고, 또 이제 좀 회복되니까 김치를 챙겨달라 해서 김치를 씻어서 물에 넣어드렸고, 그리고 3번은 제가 그동안 훈련해왔던 기도와 보혈 찬송을 핸드폰으로 틀었습니다. 그러기를 여러 번 했고 그때마다 회복되시곤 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를 저혈당을 통해 죽음을 준비시키셨던 거였습니다. 아버지께서는 평상시에도 딸인 저에게 아버지가 소천하시면 당황하지 말고 어디 어디 연락하고 어떻게 이렇게 일을 하는 거다 이렇게 항상 알려주셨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셨습니다. 돌아가시기 이틀 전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아버지 방에 들어가 보니 저혈당이 오셔서 평상시 하던 대로 주스와 또 보혈 찬송 틀어놓고 밥을 또 떠 넣어 드렸습니다. 그날은 돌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회복이 늦고 정말 2시간 동안 애먹었거든요. 나는 아버지가 연세도 많으시고 90세 돌아가셨거든요. 90세. 나는 아버지가 연세도 많으시고 지금 병원이나 요양병원 가시면 끝이라는 생각에 너무 슬픈 마음이 들어서 정말 어떻게든지 하나님만 붙잡고 간절한 기도에 간절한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하고 또 이제 어느 정도 회복돼서 아, 오늘 저녁에라도 아버지가 돌아가실 수가 있겠구나 해서 영적 기도를 따라하게 하셨고 또 회개하시도록 인도했습니다. 한 사람을 회개 중에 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는 젊었을 때 아버지 돈을 떼어먹은 사람이래요. 아버지 돈을 떼어먹은 사람 젊은 사람 그거를 용서 못하겠대요. 그래서 아버지 지금 하늘에서 다 용서해야지 아버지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다 회개하고 이렇게 가셔야 된다 그랬더니 용서를 하셨어요. 그래서 용서를 하시고 가족들에게 감사 인사와 아들 걱정도 하셨죠. 또 고만 분들에게 인사까지 하고 녹음을 했지만 제가 지금은 지웠어요. 아버지 못 잊을까봐 지웠지만 아버지께서 죽음을 앞두고 쉼없는 목소리로 농담스럽게 나 이제 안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또 그동안 이제 목사님, 사모님도 또 기도해 주시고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되었죠. 이 정도 죽음 앞에서 여유가 있다는 거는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구나. 그걸 또 깨닫게 되었고, 목사님, 사모님이 이제 오셔서 그날 저녁에 그날 돌아가시는지 알고 이틀이 지나 가족 얼굴 다 보고 오빠도 또 어떻게 운전하는데 못 올 것 같았는데 왔어요. 보고 오빠 안마 받으시고 손주 며느리 또 이발 해드리고 그 주문해 갖고서는 인터넷으로 주문해 갖고서는 이발 한 번 딱 했어요. 이발 해드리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 모든 게 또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죽음에 대한 거. 그래서 내가 작은 기도가 우리 하나님 들으시고 정말 우리가 영혼의 때를 위하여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경 말씀으로 저의 간증을 마칠까 합니다. 전도서 3장 21절 말씀입니다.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 누가 알냐. 아멘. 사람은 죽으면 끝이 아니라 하나님 심판대 앞에 우리 모두가 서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 잘 믿고 천국 가는 축복을 누립시다. 아멘. 지금까지 나의 간증을 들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네.